더블유에이치오가 선정한 세계 십 대 불량음식. 이 식품들은 가끔 섭취하는 것은 괜찮지만 자주 먹으면 건강에 악영향을 줄 수 있으므로 가능한 한 줄이는 것이 좋습니다. 탄산음료 설탕 함량이 높아 비만, 당뇨병, 치아 부식 등의 원인이 될 수 있음. 가공 육류, 핫도그, 소시지, 베이컨 등 방부제, 나이트레이트, 나이트라이트가 포함되어 있으며 심혈관 질환 및 암 발병 위험 증가 가능성 있음. 인스턴트 라면 나트륨과 포화지방이 많아 고혈압과 심혈관 질환을 유발할 수 있음. 마가린 및 트랜스지방이 함유된 식품은 나쁜 콜레스테롤, 엘디엘을 증가시키고 심혈관 질환을 유발할 가능성이 큼. 패스트푸드, 버거, 감자튀김 등 높은 나트륨, 포화지방 및 트랜스지방 함량으로 인해 비만 및 대사질환의 위험 증가. 사탕 및 초콜릿바 정제된 설탕과 인공첨가물이 많아 혈당을 급격히 올리고 충치 및 비만을 초래할 가능성이 큼. 에너지 드링크 카페인과 설탕이 다량 함유되어 있어 심장 건강에 악영향을 줄 수 있음. 흰빵 및 정제 탄수화물 식품 혈당을 빠르게 올리고 영양소가 부족하여 비만과 당뇨병 위험을 증가시킬 수 있음. Candied, flavored, 요거트 및 가당 시리얼 당 함량이 매우 높고 인공색소, 방부제 등이 포함될 가능성이 높음. 튀긴 음식, 치킨, 도넛 등 기름에 튀기는 과정에서 트랜스지방과 발암물질이 생성될 수 있음. 건강한 식습관을 위해 신선한 채소, 통곡물, 건강한 지방을 포함한 균형 잡힌 식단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안 좋은 식품은 달콤하고 맛있는 듯합니다.